어서 오세요.
사이버
어서 오세요.
뭐. 느려.
왜 다 죽었어? 어째서?
제가 금컴을 쳤습니다.
아.
아니. <laughs>
첫 뜨죠 이제. 아, 첫 뜨죠? 아.
아, 첫 뜨지 뭐.
첫 뜨.
시간 또 많이 봤네. 가만히 있을게요.
우리 외생계를 좀 옮기자. 이게 너무 아픈 것 같아.
이 점성 보호막은 가장 약한 자들한테 주는 그런 건가요?
<laughs>
들켰다.
보니까 머드님한테도 붙어 있었는데 가장 물몸인 사람들한테 주는 거지요 이거.
그런 당신에게 지어지는 정성이.
저 안쪽이야, 저 안쪽이야.
아, 저 힐 주려고.
아니에요.
점성님이 다 큰 뜻이 있어서 그러잖아.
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미천한 딜러가, 아, 죄송합니다.
어디 힐러가 하는 일에.
아,
어? <laughs>
점성님은 다 계획이 있으시단 말이다. 감히 견제도 까먹는 용기사 놈이 말을 얹어서 죄송합니다 해.
아, 씨.
아이고.
어이구.
너 왜 이렇게 늦게 쓰는 거야, 씨. <laughs>
누가 잘못했는데 왜 내가 <laughs> 죄송한 거 같지?
사과하세요, 빨리.
제가 대신 죄송합니다, 제가. <laughs>
흑마문 예쁘게 깔아놓으셨네요. 모든 경우의 수를 예측한 이재용 같은.
밖에 있는 흰색 바다. 아닌데?
아니야, 이거 그냥 이거 전멸기야, 전멸기.
아니야, 아, 진짜?
아닌가? 어? 아니구나.
전멸기라고 해서 안 피했는데.
이러면
아, 이래도 된다.
네, 전멸기 되게 늦게 오네.
맞겠다.
아, 아깝다.
장 어디 있어?
우측 있으면 안 되지.
진짜 안 되지.
그치만 3층은 우측이 있는 걸요.
대지신조?
알게 앞.
나 여기 아니야.
피해야 되는 사람, 빼야 되는 사람 빼고.
어?
<laughs>
어디 사람들.
제가 하스펀
손님 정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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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?
정규 어디 갔어 아까부터.
정교? 손님 정교.
아니 니 너라고 아까부터 정규님 정규 정규 이러고 있었는데 뭔 소리야.
하예님이 그거예요? 멘탱이에요?
여기서 넣으면 되나요?
아, 제가
네네네, 넣어주세요.
뭐야?
이거 시트! <laughs> 시트 어떻게 된 거야? 아, 나 늦게 나왔어!
오!
<laughs> 죄송해요.
오!
이거 뭐지?
아니.
이거
근데
아, 이거 있는데?
나 이걸로 맞을 수 있나? 무적으로 맞을 수 있나?
어.
잠깐만요. 무적으로 되나?
아 제가 죽을게요.
네?
안녕,
네? 네?
무적으로 처리.
아이.
그냥 리하자 이거. <laughs> 이거 좀 더러운데.
<laughs>
이거 근데 모두는 살려야 돼.
빨리 있을게요.
어. 어?
비트가
나 왜 죽었냐?
힐리?
이거 힐리, 어.
힐리로 성장 풀기.
아.
<laughs>
나 움직이고 싶어.
저거, 제가 구출했어.
구슬 당겨버려.
감사해요.
<laughs> 마나도 해결됐다.
나
<laughs>
점성님 대우주가 없어. 어?
아,
네, 제가 힐리 땡길게. 근데, 댐감이
아, 죄송해요. 이거 잘못 써가지고.
왜 나만, 왜 나만 죽어? 모두도 살았는데 내가 죽었어.
50 던졌는데.
저도 살았는데.
귤님 진짜 잘하세요. 예.
그렇게 핵 노예로 쓰려고 사탕 말림을. <laughs>
저 진짜 군말 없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.
불만이 많은데 지금 참고 있다는 뜻인가?
아이 아이 전혀요.
<laughs>
무슨 소리세요? 아이.
우리 공평하게 점성님한테 물어봐요. 차 어떠세요?
솔직히 없습니다만.
맞습니다. 어차피 저는 님의 노예이기 때문에.
이미 셔틀이지 뭐.
예예예. 그래서 군말 없이 해야죠. 죄송합니다. 어 하나, 하나, 하나.
저거, 저거, 저거!
하나, 하나. 잡았어요, 잡았어요.
저거!
이거 여왕의 날개 나와서 그래요.
원래 검을 막으시나요?
날개가 다 멋있네.
네.
점성님이 힘이 셌군.
<laughs> 이제는 호상을 못 잡게 해놨는데?
아이 괜찮아요. <laughs> 저 절대 울지 않습니다 저는.
<laughs>
괜찮아요. 저는 님의 노예니까요.
저 1번 매우 세게 때려주세요.
광친이? <laughs>
이거 어차피 쫄패는 그거 안 들어간다고 했단 말이야. <laughs>
뭐 누가 범인이었다.
맞아. 머드님 계속 도트 박는다고 막 그렇게 열심히 때리더니 <laughs> 다 해골물이었다고? 해골물질이었다고? <laughs>
어?
아, 욕심이 과하면.
이게 맞다고?
<laughs>
죄송합니다. 제가 욕심이 너무 많았나 봐요. 죄송합니다.
14초. 14초.
제발, 제발, 제발 보여줘.
보여줘요.
제발, 제발.
보여줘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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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죽어, 죽어.
너덜너덜하다 정말.
아,
<laughs>
아!
힘드냐?
우와.
아 진짜.
얘네도 깬다.
아니, 나 막상 먹어야 되는 건 못 먹고 지금 바지가 94야.
주사위 다 망했어. <laughs> 50, 50, 50 이러는데 <laughs> 정말.
<gasps> 나 바지 못 먹었어?
저 바지 94예요.
누구야?
자 하나.
못 먹을 거라고 예상한 건 먹고, 먹을 거라고 <laughs> 예상한 건 못 먹고.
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.
내일 할까요?
고생하셨습니다.
계속.
다음 주에는 영천 좀 더 보고 오기야.